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십구일 토요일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배필 성 요셉 대축일입니다. 성 요셉 대축일. 오늘 일독서는 사무엘기 하권 칠 장 나탄의 예언입니다. 사무엘기 하권 칠 장 나탄의 예언. 네. 그래서 다윗에 관한 예언을 하니까, 예, 거기에 맞게 시편 팔십구 편, 네, 팔십구 편, 네, 끝편이죠, 그죠? 어, 그래서 다윗에게 맹세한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다윗의, 여기가 여러 번 했죠, 그죠? 그 다음에 로마서 사 장, 예, 제이독서는 로마서 사 장. 그리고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일 장, 마태오가 전한 탄생 이야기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탄생 이야기. 그래서 일 독서, 이 독서, 일 독서 시편, 이 독서 복음, 이렇게 같이 묵상을 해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성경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자, 사무엘기 하권 칠 장, 음, 사무엘기 하권 칠 장. 마우스가 이렇게 가야지. 어디 갔어? 얘는 자꾸. 예, 사무엘기 하권 칠 장 나탄의 예언이다. 다윗 임금이 궁에 자리 잡고 쫙 보니까 어, 좀 거시기 하거든. 그래서 임금이 나탄 예언자에게 나는 이렇게 궁궐에 사는데 에, 하느님은, 하느님의 궤는, 하느님의 계약궤는 텐트 안에 있네. 이렇게 된 거죠. 예. 나는 궁궐에 사는데, 다윗은 궁궐에 사는데 주님은 텐트 안에 머무르시네. 아, 예, 안 되겠는데. 예, 그래서 나탄 예언자를 불러서 하느님의 집을 좀 지으면 안 될까? 예, 하느님께 한번 물어봐 달라고. 네, 사 절 그날 밤 주님의 말씀이 나탄에게 내렸다. 나의 종 다윗에게 가서 말하여라. 주님이 이렇게 말한다. 내가 살 집을 네가 짓겠단 말이냐? 음, 내가 언제 집 지어달라 그랬냐? 예. 나는 어떤 집에도 집에서 산 적이 없다. 텐트 안에서 옮겨다니면서 살지 않았냐? 나는 광야신인데, 예? 백성과 함께 있었지. 내가 내 집을 짓는다고? 어, 오케이, 고맙다. 고맙다.
그러나 나는 어떤 텐트 안에 뭐 이렇게 인간이 만든 집에 머무는 게 아니다. 초월자가 어떻게 그러냐. 예, 그러나 네가 내 집을 짓는다니까 생각만 해도 고맙다. 음. 이제 내가 네 집을 지어줄게. 음. 내가 다윗의 왕좌를 튼튼하게 할 것이다. 너희 집안과 나라가 영원히 굳건해지고 다윗의 왕좌가 튼튼하게 될 것이다. 나탄의 예언은 다윗이 주님의 집을 지으려고 하니까 주님께서 다윗의 왕좌를, 다윗의 영원한 왕좌를 굳건하게 한 그런 내용입니다. 나탄의 예언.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성전은 다윗 이후에 짓긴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야, 초월자 하느님이 무슨 뭐, 어, 뭐 집에서 사냐? 나는 어떤 집에 산 적이 없다. 에, 하느님을 상징하는 텐트에 머무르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고 했지. 예, 옮겨 다니면서 했다. 나는 시나이 광야신이기 때문에 옮겨 다니긴 했어도 어느 집에 머무른 적은 없다. 뭐 집 지으려고 그러지 마라. 음. 그러나 집 지은다니까는 고맙긴 하다. 내가 너의 집안을 내가 일으켜 주겠다. 어, 내가 네 집을 지어줄게. 어, 너의 영원한 왕좌를 굳건하게 해줄게. 그 내용입니다. 네. 사무엘기 하권 칠 장. 자, 그게 그대로 시편 팔십구 편이니까 시편 팔십구 편은 여기 음, 시편 제삼 권의 맨 끝이죠. 그죠? 맨 끝이죠. 영광송으로 끝납니다. 시편 팔십구 편. 예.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라, 노래하라. 예, 그리고 다윗에게 맹세한 내용입니다. 영원토록 다윗의 후손을 굳건하게 하고 다윗의 왕좌를 계속 이어지게 하겠다. 그 내용 때문에 시편 팔십구 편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파란색만, 파란색으로 나온 것이, 예, 독서, 저기 십, 화답송 내용입니다. 화답송. 네. 그래서, 어, 이십구 절, 내가 영원토록 다윗에게 내 사랑을 보존하여 다윗과 맺은 내 계약이 변함이 없으리라. 다윗, 다윗의 후손은 영원히 존속하고 다윗의 왕좌는 태양같이 내 앞에 있으리라 하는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성무일도 시편, 네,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예, 영원히 그 후손을 영원히 굳건하게 하리라. 왕좌도 굳건하게 하리라. 네, 은총을, 주님의 은총을 다윗에게 내리고 다윗에게 내 계약이 굳게 남아있으리라. 다윗의 후손은 길이 이어지고 다윗의 왕좌는 태양같이 영원하리라 하는 내용입니다. 자, 로마서 사 장, 로마서 사 장, 아브라함의 믿음, 믿음을 통해서 실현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 음, 믿음으로 인해서 얻은 의로움을 통해서 어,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네. 그 약속은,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은 믿음에 따라서 이루어지고 은총으로 주어진다. 이 하나님의 약속은 믿음에 따라 사는 사람들에게, 믿음에 따른 사람, 사람들에게 보장하려고 하는 것이다. 아브라함의 예를 드는 것입니다. 네, 쭉 하고. 그래서 오늘 복음, 오늘 복음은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일 장, 예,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의 족보가 나와요. 예수님의 족보. 예수님의 족보가 루카복음에도 나오고, 예, 마태복음에도 나오는데, 예, 마태복음에 나오는 족보를 보면 다윗의 자손이며 아브라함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아브라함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예, 야곱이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는데, 유다는 타마르, 그러니까 족보에 여자가 안 나오는데 여자가 여기 다섯 명 나옵니다. 타마르, 유다는 시아버지고 타마르는 며느리죠. 타마르에게서 페레스와 페레츠와 제라를 낳고, 페레츠는 헤츠론을, 헤츠론은 람을, 람은 암미나답을, 암미나답은 나하손을, 나하손은 살몬을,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즈를 낳고, 라합은 예리고의 유명한 창녀죠. 예, 보아즈 얘기가 나오죠. 룻기에. 예, 보아즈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룻은 이 모압 여자죠. 모압. 예, 그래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사이를 낳고, 이사이는 다윗을 낳았다. 근데 다윗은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 그러다가 쭉 나가다가, 그러다가 어, 마타는 야곱을 낳았는데, 야곱은 예, 여기서 마타는 십오 절 엘리, 엘리옷은 엘아자를 낳고 엘아자르는 마탄을 낳고 마탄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요셉을 낳았는데, 그죠? 예, 여기서 요셉으로 끝났죠. 음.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보시면, 예, 족보가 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유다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페레츠를 낳고, 근데 유다는 타마르에게서 페레츠를 낳고 페레츠는 헤츠론을 낳고 헤츠론은 이렇게 해서 남자만 쭉 나와요. 남자만. 예, 그런데 어디까지 나오냐면 요셉까지 나옵니다. 엘리웃은 엘아자를 낳고 엘아자르는 마탄을 낳고 마탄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요셉을 낳았는데, 그래서 요셉이 끝났잖아요. 그런데 요셉이 그리스도를 낳았다가 아니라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났을 때 이렇게 나와요. 네, 여기서 끝나요. 네, 여기서 이제 여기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아들이죠, 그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쭉 나가는데 유다는 페레츠를 낳고, 근데 타마르에게서 페레츠를 낳고, 이게 남자예요. 예. 보아즈는 오벳을 낳고 해요. 보아즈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다윗은 솔로몬을 낳고 해요. 다윗은 우리아 아내에게서 솔로몬 낳고. 근데, 근데 요셉은 그리스도를 낳고가 아닙니다. 야곱은 요셉을 낳았는데, 근데 그리스도는 마리아에게서 낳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예, 마리아에게서. 여기서 이제 대가 끊기고 마리아에게서 낳았는데, 그런데 성령으로 낳았다, 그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성경 본문을 보시면, 예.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이러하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했는데, 그죠? 마리아가, 마우스가 어디 갔어? 요렇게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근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음. 근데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다. 근데 뭐가 의로우냐? 어, 뭐가 의로우냐 그러면, 원래는 요셉이 자기가 약혼한 여자가 있는데 이 여자가 임신을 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요셉은 뭐라고 얘기냐면, 어, 나는 이 여자랑 같이 살, 같이 살기 전인데 이 여자가 지금 잉태했습니다 하고 사람들에게 알리면 어떻게 돼요? 알리면 돌 맞아 죽는 거죠. 그죠? 그런데 그거를 세상에 안 드러내서 의롭다, 그 얘기입니다. 세상에 드러내지 않고 그냥 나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남 모르게 파혼하기로 했어요. 그때 하느님이 개입하셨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마음을 굳혔을 때, 그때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하느님의 메시지를 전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아기는 성령으로 하느님의 힘으로 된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그래서, 예, 그리고 주님께서 예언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런 모든 일이 일어났다. 이거는 이제 마태복음사가 해설이죠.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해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은 하나님 우리 함께다. 예, 그래서 꿈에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천사가 명령한 대로 아내를 마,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였다는 내용입니다. 요셉이 의롭다. 왜 의로운가? 그냥 발설을 하면 어, 돌 맞아 죽고 그냥 끝내는 건데, 세상에 드러내지 않고 남 모르게 파혼하기로 했다. 그거는 의로운 건 아닌데, 이제 복음사가는 그렇게 보는 거죠. 의로운 사람인데 그냥 눈 감아줬다, 그 얘기입니다. 그냥 없던 일로 하고, 예, 그냥 이게 혼인 무효로 합시다. 예, 잘 가세요 하기로 했는데 꿈에 천사가 나타나서 하느님께서 작용하고 계신다 라는 메시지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 요셉 대축일을 맞아서 어, 나탄의 예언, 또 시편 팔십구 편, 또 다윗, 다윗에 관한 얘기죠, 그죠? 예, 나탄의 예언이. 그래서 다윗의 후손, 이렇게 돼야지 다윗의, 다윗의 후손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요셉이 어, 마리아가 낳은 예수님을 받아들여야만이, 받아들여야만이 이 족보상으로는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 예, 다윗의 후손이죠. 예.
나탄의 예언은 다윗의 후손 중에 예, 메시아가 나실 것이다. 그런 게 있다는 거죠. 어. 나탄의 예언은 다윗의 후손이 나의 집을 지을 것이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영적인 집이죠. 그죠? 어, 성전. 참된 성전을 지을 것이다. 그런데 나탄도 잘못 알아듣고 사무엘기를 쓴 사람도 신명기 신학자도 잘못 알아들어서 솔로몬이 지은 걸로 그렇게 약간 표현을 해놨죠. 표현을. 근데 나탄의 예언은 다윗의 후손 중에서 어, 주님의 영원한 성전을 지을 것이다. 이렇게 아마 말씀을 받았을 거예요. 근데 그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니까 그냥 솔로몬이 눈에 보이는 성전을 지은 걸로 생각했죠. 근데 이제 이거를 전체적으로 길게 본 후대의 신학자들은 아, 나탄의 예언은 지금 어, 참된 성전에 관한 거를 하나님 말씀을 받았구나 라고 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다윗의 후손이신 예수님이 예, 주님의 성전, 참된 성전을 지으시는 거죠. 어. 음. 성전은 하느님의 집이죠. 하느님의 집. 예, 하느님의 머물러 계시는 곳입니다. 참된 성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성전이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는 우리가 그러니까 곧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이 주님의 참된 성전이 되시겠습니다. 네. 오늘 요셉 대축일을 맞아서 어, 나탄의 예언, 그 다음에 예수님의 탄생까지 쭉 같이 묵상을 해보셨습니다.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정 성령원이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